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드디어 움직였다. 카카오가 육천억 원을 쏟아붓는 곳은? 삼 기 신도시 개발 소식이 잠잠했던 가운데 카카오가 남양주 왕숙의 대규모 에이아이 디지털 허브 건설을 확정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 첫 대형 민간 투자 사례인데요. 왕숙 신도시는 이제 단순한 베드타운이 아닌 국가 첨단산업 특구의 핵심 기지로 부상 중입니다. 일부 카카오, 왕숙에 육천억 쏟는다. 국토교통부와 관계부처에 따르면 카카오는 남양주 왕숙지구에 육천억 원 규모의 에이아이 디지털 허브 건설을 확정했습니다. 경기도 엘에이치와 협상을 마무리하고 빠르면 내년 착공에 들어가 이천삼십 년부터 가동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초대형 데이터 센터와 알앤디 센터를 포함한 대형 클러스터로 카카오의 핵심 에이아이 인력이 대거 상주하는 공간이 될 전망입니다. 이 부 왜 하필 남양주 왕숙인가? 카카오가 선택한 왕숙지구는 삼 기 신도시 중에서도 첨단산업단지 부지가 삼만이 규모로 계획된 지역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당시 이곳을 국가첨단전략산업특구로 지정하겠다고 공약한 바 있죠. 경기 남부가 반도체 벨트라면 경기 북부는 이제 에이아이 벨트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즉 카카오는 단순한 개발이 아니라 정책과 시너지를 이루는 전략적 투자를 한 셈입니다. 삼 부 왕숙 개발 다시 탄력받나. 이번 카카오의 투자로 인해 왕숙 삼 기 신도시 사업 전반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서 부천 대장지구에는 대한항공 알앤디 센터, 에스케이그룹의 그린테크노 캠퍼스 유치가 이어졌지만 이후에는 다소 정체된 분위기였죠. 하지만 이번 투자를 계기로 대기업들의 연쇄 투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토부와 산업부도 특구 인허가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사 부 이재명 정부 일 호 투자 상징성 크다. 카카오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개발 이상으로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첫 대형 민간 투자라는 상징성이 큽니다. 오는 십삼 일 이 대통령은 삼성 이재용, 에스케이 최태원 등 오 대 그룹 총수들과 회동을 앞두고 있는데요. 카카오의 투자 결정이 그 자리에서 직접 언급될 가능성도 큽니다. 정부 역시 에이아이 같은 첨단 산업 투자의 규제 장벽을 낮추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남양주가 정말 에이아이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육천억 원 그리고 왕숙. 카카오의 선택은 단순한 부동산 개발이 아닌 국가산업 전략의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허브 vs 반도체 클러스터, 경기 북부와 남부가 나란히 미래를 향해 달려갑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핵심만 전해드릴게요.